Buongiorno amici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피자 말고 이탈리아의 맛있는 요리 하나를 하려고 합니다. 요즘에 이제 10월 들었으니까 굉장히 날씨도 쌀쌀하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콧물도 나고 그러는데 이럴 때 따뜻한 스튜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근데 스튜 중에 스튜가 대부분 좀 짭짤하고 짭짤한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좀 독특해요. 달달한 스튜인데 이 스튜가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 어디냐면 또 이탈리아 반도 보시면 이렇게 장화인데 여기 뒷부분, 요 부분이에요. 허벅지 부분이, 허벅지가 아니라 뭐라 그래? 종아리 부분? 종아리 부분인데 요 종아리 부분 지역이 몰리제라는 지역이에요. 뿔리아 약간 위쪽에 있고 제가 있던 나폴리에서 동쪽으로 가면 있는 요 좀 큰 주예요. 몰리제 지역에 아펜니니 산맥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통 남북을 관통하는 이 산맥인데 이 산맥에 포도가 자라요. 몰리제 지역에 포도를 이용한 그런 스튜가 있어요. 와, 신기하죠? 이 포도를 통째로 쓰는 이런 스튜예요. 요 지역에 스튜를 만들 건데 재료는 요거예요. 사진으로 보여줄까? 아니면 내려갈까? <laughs> 짠! 네, 이렇게 포도가 들어가고 고기가 들어가고 그다음 포도주 들어가고. 이 몰리제 지역의 이 스튜의 이름은 스페짜티노 알 우바라는 음식이에요. 스페짜티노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스튜를 의미하는데 대부분 소고기를 이용한 스튜를 말해요. 근데 독특하게 이 지역은 돼지고기를 쓰는데 그 중에서도 목살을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all'uva, uva는 뭐냐면 바로 이 포도예요. 포도를 uva라고 그러고 이 포도를 이용한 스튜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 할 거는 돼지고기를 염장을 좀 해야 돼요. 사실상은 pancetta나 guanciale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염장한 고기잖아요. 이게 돼지고기 염장한 건데 이 목살을 염장을 해줄 거예요. 일반적으로 이탈리아에서는 덩어리 목살을 24시간 동안 염장하는데 제가 마트 가니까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. 그럼 요거는 제가 볼 때는 한두 시간 정도만 염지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고기가 준비된 건 1kg를 준비했고요. 목살. 여러분들 구워 먹기 전에 소금 간 하잖아요. 이렇게 한 덩어리당 양쪽으로 하니까 2, 3g 정도겠다. 그치? 사실은 24시간 정도 하면 물기도 좀 빠지고 굉장히 단단한 식감이 되는데 그러고 하기에는 제가 지금 덩어리 고기가 없어서 요걸로 그냥 이렇게 염지라가 아니라 그냥 간을 한다 생각하고 준비를 좀 해드릴게요. 약간 짭짤하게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하고, 자, 요거 냉장고 넣어놓을 거거든요. 2시간 후에 뵐게요.
냉장고에서 저희가 2시간 동안 이렇게 염지를 좀 시켜놨어요. 바로 이걸 좀 썰어 준비할게요. 요거를 크기를 대략 한 3cm 정도로 썰게요. 그냥 주사위 모양 좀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은 조금 넓적해서 조금 더 두꺼웠으면 좋았을 뻔했어요. 좀 아쉽죠. 생각보다 이게 한국 사람들 잘 어울릴 것 같아. 이탈리아 애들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디저트가 아니면 달달한 거 별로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요거는 좀 독특하죠. 예전에 제가 포카차 중에서 포도가 들어간 포카차도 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의외의 것이 가끔씩은 이렇게 있어요. 되게 일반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는 디저트 빼고는 사실 달달한 음식이 별로 없어요. 한국이나 일본은 설탕을 넣거나 좀 달달한 음식을 만드는데 맵단 같은 거 많이 하지만 한국은 얘들은 음식 자체에 단맛을 주는 거에 대해서 좀 익숙치는 않은 것 같아요. 이 지역이 틴틸리아 디 몰리제, 틴틸리아 품종이거든요. 틴틸리아 품종인데 제가 준비한 건 이거는 한국에서는 그런 품종이 없기 때문에 캠벨 썼어요. 틴틸리아가 그 몰리제 지역에서 DOC 품종, DOC로 인증받을 만큼 그 지역의 특산품이긴 해요. 굉장히 잘 보존됐고 뭐 와인하고 잘 안 어울리는 약간 단맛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캠벨도 단맛이 있으니까 이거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? 자, 우선은 냄비를 준비합니다. 오늘 준비한 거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도 좋지만 요건 포도씨유, 우리 포도잖아? 포도로 다 준비했습니다. 돼지고기를 이걸 살짝 구워줄 거예요. 후추 넣을게요.
살짝 아프리카 스튜면은 사실 고기가 메인은 아니지 않나요? 다른 것도 들어가지 않아요?
그치, 근데 이거는 고기를 메인으로 하자.
오,
스페짜티노라는 게 얘기했듯이 보통은 소고기로 만들거든요, 스튜를. 근데 여기는 참 진짜 독특해, 돼지고기. 지금 좀 걱정되는 게 간이 맛을 보고 나서 소금을 더 넣거나 할게요.
지금 약간 바글바글 끓는 건 육즙인가요?
네, 육즙이에요.
우와, 이거 그대로 쓰나요?
네.
오,
사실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넓은 팬에서 이거는 구워를 바싹 구워주는 게 좀 좋긴 해요. 옆으로 옮겨서 바짝 구울게요.
좀 고기를 살짝 덜어놓고요. 사실 요거보다 조금 더 색깔이 나거나 갈색이거나 아니면 아무튼 이렇게 좀 마이야르가 좀 일어난 게 더 좋아요. 좀 약간은 좀 이거는 약간 너무 양을 작은 팬에서 좀 삶아지듯이 하는 느낌 좀 있어요. 자, 마늘은 살짝 불을 해서 향을 좀 낼게요. 마늘 향. 일반적으로 제가 저번에 설명했듯이 이탈리아에서는 마늘 이렇게 향만 내고 기름만 쓰고 마늘을 버리는데, 저희는 한국 사람이니까 이 정도는 그냥 다 먹잖아. 그지? 자, 여기에 와인을 넣을게요. 불 좀 낮추고 알코올을 좀 날려줄 거예요. 자, 와인 넣고 여기다가 우선은 월계수잎 넣어주고, 그래서 혹시나 붙어있을지 모르는 고기 찌꺼기를 이렇게 살짝 deglazing을 좀 해주는 거예요. 물을 좀 넣을게요. 물 더 추가하고, 그 다음에 고기를 끓여놓은 고기를 넣습니다. 포도를 들어가겠습니다. 포도 다 들어갈게요. 한 송이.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졸여야 돼요. 지금은 국이잖아요. 그러니까 스튜처럼 이렇게 좀 자작할 때까지 졸여서 만들겠습니다. 잠시 뵐게요. 짜잔! 지금 1시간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 색깔이 와인 색깔이야. 다른 재료가 별로 없고 고기가 대부분이에요. 지금 눈에는 안 보이지만 포도가 전부 다 녹았어. 포도가. 국물. 고기 국물인데? 와. 단맛이 살짝 그 포도 맛이 있는데 거의 없어요. 짠맛이 대부분이네. 너무 간을 기가 막히게 잘 맞췄는데? 이게 뭐가 들어갔냐면 고기에 포도송이 한 송이 들어가고 포도주가 들어갔어. 포도맛 느껴지냐?
약간 이국적인 맛이 나요, 확실히.
이탈리아 거야. 돌 씹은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씨야. 포도씨. 캠벨을 써가지고 좀 달았다 싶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별로 안 달아. 갈비찜 빨가. 지금 설 특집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돼지고기도 잘 어울리지만 소고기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가끔가다 씹히는 씨 때문에 좀 깜짝 놀란다. 오늘 이렇게 이탈리아 몰리제 지방의 스튜 spezzatino all'uva 해봤는데요. 아, 맛있어요. 이게 무슨 돼지고기찜, 뭐 갈비찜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. 거기다가 마지막에 올라오는 산미 그리고 포도향이 살짝 올라와요. 뒤에. 굉장히 이국적이라고 했는데 당연히 이국적입니다. 이탈리아 거니까. 근데 비주얼 봐서는 갈비찜 같아요. 한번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세요. 요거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이탈리아 우리가 너무 또 피자를 안 한 거 아니야? 너무 오랫동안? 피자 한번 가볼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